밖에 비가 와서 좀 많이 꿀꿀하죠?
네.
네, 그래서 오늘 재밌는 수업 가져왔으니까 네, 다 같이 파이팅 해봅시다. 자, 일단 먼저 출석 먼저 부를게요. 최정희, 정현진, 강래원, 네, 다 왔네요.
네. 네.
자, 일단 오늘은 지난 차시 얘기했듯이 음악으로 감정 표현하기라는 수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일단 <clears throat> 수업 들어가기 전에 지난 수업 먼저 복습을 해봅시다. 정이나 우리가 지난주에 음악 장르의 특징에 대해서 배웠어.
네.
어, 근데 그 특징 중에 템포가 느리고 되게 부드러운 악기를 많이 사용하는, 예를 들어서 피아노나 뭐 바이올린, 첼로 이런 것 같은 어, 그런 악기를 사용하고 매우 감정적이고 서정적인 게 특징이라고 하는 장르가 있었는데 그게 뭘까?
아, 발라드.
오, 그치! 발라드! 집중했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는 장르별 음악에 대해서 배웠어요. 발라드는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느린 템포의 아름다운 멜로디, 피아노, 스트링, 서정적이고 감정을 호소가 특징이라고 했고, 알앤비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악기 사용이 다양하고 그루브, 박자 감각이 이제 강조가 되는 게 중요해요. 힙합은 전자, 한마디로 전자 드럼, 전자 사운드, 즉 전자적인 사운드가 특징이고, 강한 메시지 전달, 네, 뜻이 되게 깊어요, 힙합이. 네, 그게 특징이고, 마지막으로 락은 일렉 기타, 베이스, 드럼 등의 밴드 사운드가 특징이고, 빠른 템포, 그리고 에너지가 넘치는 보컬이 특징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들어가 봅시다. 자, 오늘의 수업 목표 첫 번째 다 같이 읽어볼까요? 셋, 넷.
음악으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
두 번째,
에이아이를 이용하여 음악을 작곡할 수 있다.
좋아요. 자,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거, 여기 제일 중요해요. 감정과 음악. 오늘은 감정과 음악의 관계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첫 번째로 기쁨. 네, 기쁨이라는 감정은, 자, 저희가 기쁠 때 심장이 빨리 뛸까요? 느리게 뛸까요?
빨리 뛰어요.
그쵸? 흥분하니까. 네. 그래서 빠른 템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밝은 악기, 뭐 드럼, 기타 등등이 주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자, 두 번째로 슬픔. 자, 슬픔은 당연히 기쁨의 반대겠지요? 말 그대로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네, 빠른 템포가 아닌 느린 템포를 사용하고, 잔잔한 악기, 첼로, 바이올린, 피아노 등이 주요 악기가 되는데, 어? 이거 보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장르랑 뭐가 비슷해.
발라드.
그치, 발라드랑 비슷해요. 자, 세 번째로 화남. 화남 역시 저희 화나면 또 흥분하고 얼굴이 시뻘개지고 하죠. 네, 그래서 역시 빠른 템포, 그리고 강렬한 악기, 일렉 기타, 드럼, 전자 사운드를 사용하는데 주로, 어? 요것도 우리 배웠어, 지난 차시에. 뭐였을까요?
락,
그치, 락! 전자 사운드 아까 또 있었는데, 그치, 힙합.
힙합?
네, 이렇게 두 개가 이제 화남을 주로 표현하기에 가장 적합한 장르예요. 마지막으로 설레임. 설레임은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그렇게 느리지도 않은 미디움 템포를 주로 사용하고요. 이제 밝은 악기는 기쁨이라는 감정이 되게 비슷하지만 더 설렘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원 악기, 실로폰, 우쿨렐레 같은 저희 초등학교 때 배운 악기들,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활동은 에이아이 작곡 도구 수노를 이용할 거예요. 네, 수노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네, 별로 안 들어봤을 거예요. 이건 사실 전공자들이 주로 사용을 하는 거지만 이제 비전공자, 우리 같은 학생들도 정말 쉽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수노라는 어플을 간단히 소개를 좀 하자면은 저희가 앞에 배웠던 뭐 템포, 뭐 장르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적으면 돼요. 뭐 템포는 빨랐으면 좋겠고, 장르는 뭐 발라드였으면 좋겠고, 좀 분위기가 좀 축축했으면 좋겠고, 가사는 이런 거였으면 좋겠고, 이렇게 대충 적어놓으면은 노래를 알아서 따다닥 만들어주는 에이아이 어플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 수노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들어와요. 네, 요 첫 번째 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페이지가 이렇게 뜨는데, 여기 어, 여기다가 그냥 아까 설명했던 거를 다 적으면은 그대로 곡을 바로 만들어줘요. 자, 그러면은 감정을 먼저 선택해 봅시다. 저희 어떤 감정 만들어 볼까요?
화남,
화남. 오케이, 화남. 화남이면은 템포가 빠른 게 좋아요, 느린 게 좋아요?
빠른
빠른 거, 그치? 빠른 템포. 그리고 화난 거는 장르를 뭘로 쓸까?
힙합,
힙합. 오케이, 힙합. 장르는 힙합. 그럼 악기는 뭘 쓰면 좋을까?
전자악기.
전자악기. 전자 사운드가 부각되게. 자, 힙합이면 아까 내가 가사가 되게 중요하다고 했었는데, 그러면 일단 우리가 화나는 걸 표현해야 되니까 뭐 오늘 있었던 일 중에 좀 화난 일 있어요?
새 옷을 입었는데 비가 와요.
새 옷을 입었는데 비가 와요. 그러면 새 옷을 입었는데 비가 와서 화가 났음. 이거를 가사 주요 내용으로 써줘. 그래서 밑에 이 create 이걸 누르면은 바로 곡을 만들어줘요.
자, 이게 벌써 만들기 시작하는 거네요. 자, 새 옷과 비라는 제목의 노래가 나왔네요. <laughs> 자, 한번 바로 들어봅시다. 자, 가사에 보이죠? 새 옷 샀지 반짝반짝, 비가 오네 내 마음이 풍 폭풍, 뭐 봉봉 라임을 맞췄네요, 가사가. 자, 한번 들어봅시다.
새 옷 샀지 반짝반짝 거울 속에 내가 빛나지 완벽하지만 하늘이 우릴 놀려 구름이 까맣게 몰려오네. 비가 오네 내 맘에 폭풍 억울한 기분 휩싸여 붕붕. 새 옷 입었는데 비가 와. 새 옷 입었는데 비가 와. 이게 뭐야 정말 뭐야 하늘아 왜 이래 왜 이래.
노래 좋네요. <laughs> 정말 좋아요. 약간 저희가 진짜 짜증나가지고 하는 느낌보다 좀, 좀 귀엽게, 네, 약간 앙탈부린 느낌이 강하네요, 이거는. 네, 아마 주제가 조금 그냥 귀여운 내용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바로 저희는 작곡을 하고 할 수 있어요. 별로 안 어렵죠? 네, 네, 저희가 충분히 만들 수가 있어서 저희가 바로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조를 짜가지고 만들어 볼 건데, 어, 이렇게 두 명 한 조, 이렇게 두 명 한 조 해가지고 조를 짜볼게요. 짜가지고 본인 조끼리 얘기를 해서 감정을 선택하세요. 감정. 네, 아까 했던 거 해도 되고 아니면은 본인들이 하고 싶은 다른 이제 감정을 해도 되고요. 그래서 감정을 선택하고 이제 수노 들어가셔가지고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네, 수업에 배웠던 내용 토대로 뭐 템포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곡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지금 제가 오 분 드릴게요, 시간. 자, 시작. 네, 다 만들었죠? 자, 이제 들어볼 건데, 어, 정인이 조는 슬픔을 선택했는데 아주 잘 만들었어요. 장르도 발라드로 선택했고 느린 템포의 바이올린, 피아노가 되게 잘 부각이 됐어요. 그래서 잘했어요. 자, 이제 세울게요. 자, 이제 마무리 퀴즈 마무리 해봅시다. 자, 퀴즈를 맞추면은 맛있는 걸 드릴게요. 수업 끝나고. 자, 첫 번째.
빠른 템포랑 밝은 악기를 사용하는 간주 무엇이었을까?
기쁨.
기쁨. 오케이. 현진이 끝나고 오세요.
예.
네, 기쁨이었어요. 기쁨. 자, 두 번째. 슬픔은 특징이 두 가지라고 했는데 뭐였을까요?
느린 템포.
손 들고.
느린 템포.
느린 템포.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잔잔한 악기 사용, 바이올린, 첼로, 피아노?
오. 오케이, 잘했어요. 두 개 다 받아가세요. <laughs> 자, 그래서 슬픔은 이제 느린 템포와 잔잔한 악기가 주요 내용이라 했어요. 자, 기억나시죠?
네.
네. 끝. 감사합니다. 갑자기 피피티가 왜?
십사 일로.
자, 시간은 삼십일 분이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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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시 삼십칠 분
너무 많이. 네.
이제 끊고 다시
예, 되어서 십 분 거의 뭐 맞췄습니다.
아, 저 돌아가는 다시 하려고 하면 하려고.
근데 조금, 조금, 아니, 그냥 뭐 이어서 조금, 어, 원래 계획에, 차시 계획 없었어요?
다음 차시.
원래 계획.
아, 다음 차시가 있었는데.
그거 빼뜨린 거죠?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원래 수업 계획서는 있는데 지금 진행은 그걸 조금 변경했다.
네.